보통 어려움을 느끼는 음정 구간들은 전부 여기에 있고요. 문제가 가장 많이 드러나는 곳이기도 합니다. 자, 오늘은 정말 중요한 개념 또 빠사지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빠사지오는 이태리어로 지나가는 곳, 통로라는 뜻으로 발성에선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흉성에서 두성으로 통과하는 그 구간을 이야기합니다. 이 구간은 한 구간이 아니라 여러 구간이 있고요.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이 그 구간이 조금 다릅니다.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첫 번째 파사지오가 2옥타브 미에서 솔까지고요. 그 두 번째가 2옥타브 라에서 3옥타브 도까지, 세 번째가 그 위에 3옥타브 미에서 솔까지, 그리고 그 위에 3옥타브 라에서 4옥타브 도가 네 번째, 이런 식으로 해서 연속적으로 나타나게 되고요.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들보다 하나 위에서 출발해서 첫 번째 파사지오가 2옥타브 라에서 3옥타브 도까지, 두 번째 파사지오가 3옥타브 미에서 3옥타브 솔까지, 세 번째가 3옥타브 라에서 4옥타브 도까지, 네 번째가 4옥타브 미에서 4옥타브 솔까지, 이런 식으로 또 연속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보통 노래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구간은 남성분들, 여성분들 포함 첫 번째하고 두 번째 파사지오 음정들이 정말 많이 쓰이고요. 이 구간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살짝 음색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고 서서히 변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보통 어려움을 느끼는 음정 구간들은 전부 여기에 있고요. 문제가 가장 많이 드러나는 곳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노래하실 때 내가 부르는 노래 음정이 어디고 내가 잘 안 되는 음정이 어딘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시는 게 중요하고, 그게 몇 번째 파사지오인지를 파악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. 내 상황에 따라서 그 파사지오 음정들을 어떻게 극복할지 나름 전략을 세워보고 거기에 맞는 훈련을 통해서 내가 그걸 극복해 나가셔야 되고요. 이런 구간들을 이제 잘 극복해서 말 그대로 완전히 내 몸에 체화가 된다면 음역에서는 자유가 생기는 것이죠. 정리하자면 빠사지오 구간이라는 게 존재하고 이게 한두 개가 아니구나. 내가 안 되는 음정이 거의 여기 속해 있을 거거든요. 내가 여기서 만약에 너무 무겁게 쓰고 있거나 뭐 약하게 쓰고 있으면 그에 맞게 균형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. 사실 이 파사지오를 어떻게 잘 극복하는지가 노래하는 발성에 있어서 거의 처음과 끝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구간들을 통과할 때 한번 잘 살펴보시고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거를 해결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거를 파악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 좀 올려놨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보시고 나름 좀 진단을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. 아니면 댓글을 통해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그거를 좀 파악해서 나름의 연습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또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